뭐, 금리는 9월 달 내릴 것 같고요.
네, 그럴 것 같죠. 뭐 9월에는 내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몇 번 내릴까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 뭐 그거야 연준의 속이야. <laughs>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고. 어, 일단 이번에 지금 고용 지표들이 뭐 화랑은 아니니까 일단은 9월에 한번 내리는 거는 뭐 거의 분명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연준이 제가 보기에는 아, 올해까지는 조금 더 파월이 신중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9월 포함해서 뭐 한 세 번, 뭐 보통 두세 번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일단 그 정도 스탠스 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 올해 남은 기간 안에 4, 4분기 안에 파월이 막 그 금리를 많이 내린다. 이러면은 진짜 이거는 이제 문제가 심각하다는 얘기죠.
음,
경제 문제가. 예, 이제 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고용 지표는 우리가 뭐 늘 얘기하는 것처럼 고용 지표가 일부에서는 뭐 실업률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고 뭐 이런 얘기들 쭉 하는데 그거는 언제든지 경기 침체 들어가기 전에는 약간의 실업률의 반등밖에 없거든요.
음.
예. 그리고 실업률이 경기 침체에 들어가기 전에는 어, 저점을 다 찍었으니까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떨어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럼 뭐 시간의 문제죠. 거기서 실업률이 반등해서 올라가는 건 시간의 문제고, 연준이 실업률이 확 올랐을 때 막 누가 봐도 아, 이거는 경기 침체 아니냐라고 다들 동의하는 수준까지 뭐 실업률 올랐다. 뭐 지금 4.3이니까 뭐 그게 뭐 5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5, 뭐 5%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는 이미 연준이 늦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뭐 5 이상을 5% 5% 이상을 넘어가서 확실하게 막 실업률이 크게 그 튀었다라는 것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연준이 그때서야 금리를 막 내린다. 이거는 진짜 실기죠. 그래서 연준이 그 전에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경기 침체에 빠지게 되면 그렇게 되면 그런 시그널이 좀 악순환을 일으키면서 실업률이 확 오르죠. 아, 그래서
근데 뭐 어찌됐든 그거 희석을 좀 시키려고 뭐 불법 체류자도 뭐 많이 잡아들이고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이제 예를 들면은 조금 객관적인 스탠스에서 보면 지금 노동시장에 수요와 공급이 다 준 상황이죠. 네, 그래서 수요 같은 경우에는 불법 이민자들에 대한 어떤 추방이나 뭐 거기에 대한 영향, 그리고 잡히지 않은 사람들도 숨어 있는 거거든요. 나오지 않는 거죠. 취업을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실업률이라든지 고용 관련된 컨센서스 조사를 하건 전화를 하든 방문을 하든 뭐 이런 경우에 불법 체류자 같은 경우는 응답을 하지 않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수요가 확 줄었다. 그래서 뭐 대체적으로 시장에서는 한 100만 명 정도 현재 예, 준 것으로 이렇게 수요가 100만 명 정도가 줄었고 어, 그렇게 보고 공급도 사실은 줄고 있는 거죠. 근데 수요가 줄지 않은 상황에서 공급이 줄었다 그러면은 확 튈 텐데 실업률이. 그래서 공급이 주는 거는 경기 침체 때 맞는 거고. 그런데 그게 수요가 안 줄었으면은 그게 실업률이라든지 다른 노동 어떤 부분에서 지표에서 확 드러났을 텐데 수요도 줄어버리니까 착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모멘텀으로 미국 안에서는 지금 당장 노동의 문제가 뭐 그 시장을 붕괴시키거나 할 만한 트리거는 아직은 당분간은 뭐 아닐 것 같은데 뭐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제 유럽의 문제가 더 크게 다가올 가능성들이 있지 않을까.
음흠.
지금 프랑스부터 시작해서 되게 시끄러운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유럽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 준 대로 시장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노동시장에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경기 침체는 노동시장의 부분은 어떤 실업률은 결과로 나타나지만 사실 경기 침체는 소비의 침체거든요. 그러니까 소비가 줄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이제 매출이 주는 거고 순이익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어떤 채권이라든지 특별히 정크본드 파산이 오는 거예요. 경기 침체는 어, 정크본드 파산이라고 보면 됩니다. 부실 기업들, 좀비 기업들이 파산되면서 정리되면서 나타나는 거고 그럴 때 정리가 이제 완전히 확실히 들어가니까 실업률이 더 뛰는 거고 그러니까 소비가 줄고 그래서 사실은 미국의 경제 성장의 70%가 소비이기 때문에 소비를 봐야 됩니다. 물론 그 소비에 약화시키는 게 고용인데 지금 문제는 고용이 아까 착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지금 소비는 줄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기업도 지금 재고가 늘고 있고 그다음에 가격을 지금 생산자 물가가 이번 떨어진 것은 가격을 하락시킨다는 얘기거든요. 마진을 못 넘긴다는 얘기고 그리고 실제로 또 착시 하나가 빅테크들이 전부 다 어, 이익률을 다 이렇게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의 어떤 지금 어려움들이 파묻혀 있는 거고. 그래서 고용이 아무리 뭐 수치가 뭐 이렇게 조금 좋게 보이더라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침체와 관련해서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소비에 대한 부분이고 이민자가 추방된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어쩌든지 있어서 소비를 해야 되는데 거꾸로 보면 100만 명이 사라졌다는 것은 100만 명의 소비가 줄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소비를 조금 더 앞으로는 또 중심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럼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이제 뭐 경기 침체에 대한 경고를 오늘도 보니까 골드만삭스에서 또 했더라고요.
어, 네네.
여러 이제 분석가들 또 뭐 JP, 뭐 제이미 다이먼 뭐 이런 분들도 경기 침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뭐 지금 당장 뭐 그런 사건이 나오지 않더라도 뭐 계속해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는 충분하다.
음흠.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고요. 경기 침체를 볼 때 하드 랜딩은 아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경기 침체를 생각할 때 그 노멀한 경기 침체가 있고 조금 시스템적으로 충격이 큰 경기 침체가 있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는 호황과 불황의 패턴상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네. 뭐 영원히 뭐 수십 년 동안 경기 호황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한 번쯤은 군사를 걷어내는, 그래서 노멀한 경기 침체가 있고 그 다음에 그런데 그 경기 침체가 노멀한데 반복적으로 가는 어떤 그 시간 타임에 어떨 때는 조금 더 버블이 커서, 그러니까 그렇죠.
세게 오는 거죠. 하여튼.
그러니까 뭐 기술 버블이 오거나 아니면 부동산 버블이 와서 큰 크래쉬가 오는 거죠. 그게 2002년과 2008년. 그래서 이번의 경우에는 부동산은 아니니까, 물론 부동산도 좀 충격이 있긴 하지만 AI 쪽의 기술 버블이냐 아니면 노멀한 거냐, 이제 요 두 가지죠. 만약에 AI 쪽의 기술 버블에 2002년과 같은 버블 붕괴가 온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아니고 조금 더 2, 3년 더 지금 경기 침체가 안 오고 2, 3년 더 버블이 쌓여서 터지는 경우에 그 정도가 아마 크래쉬가 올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금 경기 침체가 온다면 평균적인 마일드한, 뭐 굳이 주식시장으로 하면 S&P로 보면 한 30% 하락 플러스 마이너스 이쪽.
근데 이제 AI 쪽 기술 버블이라고 했을 때 사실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저번에도 이제 샘 올트먼이 뭐 얘기한 그 하나의 어떤 워딩 때문에 주가가 한번 크게 흔들렸는데 실제적으로 기술이 상향 평준화돼서 더 이상 뭔가 그 점핑을 할 수 없는 어떤 지점에 딱 도달해서 그 벽을 넘지 못하는 그 순간에 어떤 버블이 또 한번 터질 가능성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음흠. AI가 보통 이제 기술 버블이 예를 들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자주 그렇죠.
펀버블 얘기하는 건데.
예, 낙타, 그러니까 더블 낙타봉인데 처음에는 무조건 터져요.
음.
왜냐면 기대치보다 투자가 많이 들어가고 주가 확 뛰니까. 지금 이제 그 상태인데 그 트리거가 지금 얘기한 대로 AI 기술이 지금 발전 속도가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뭐 둔화기에 들어간다든지 뭐 요것도 하나 이슈가 될 수 있고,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시장 자체에서 뭐라 그럴까요? 기대치, 그러니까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 예, 그러니까 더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라는 것은 각 기업이 투자한 만큼의 기대하는 그 수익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그건데, 그러니까 최근에 예를 보면 엔비디아를 봤을 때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수익을 이제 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2002년 IT 버블과 좀 다른 것은 그때보다 수익이 탄탄하게 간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물론 뭐 맞는 얘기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는데 거기에 대비해서 수익률도 뭐 예를 들면은 뭐 분기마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어느 수준에서 계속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고 오르지만 수익이 상승하고 이익이 상승하지만 그 기대치의 어떤 퍼센트지가 어느 순간인가 뭐 전분기 혹은 보다 같거나 좀 내려가거나 내려가도 수익은 계속 오르는 거죠. 네. 그런 어떤 측면에 도달했을 때 또 하나는 지금 그 주가를 리딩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엔비디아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주로 이제 빅테크, 클라우드 기업 뭐 이런 데인데 그런 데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특별히 엔비디아도 봤을 때 엔비디아의 수익을 장래적으로 갉아먹을 수 있는 다른 대체제가 되는 회사가 등장한다든지 지금 사실 그게 지금 기미가 보이고 있거든요. 요럴 때에 사실 주가 하락이라는 건 이렇게 되는 거죠. 먼저 들어가서 큰 수익을 낸 사람들이 아, 이 정도면 한 번쯤 쉬어가서 수익 실현을 크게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내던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따라서 주가가 떨어질 때 다른 사람들도 황급히 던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시그널이 사실 지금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가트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성형 AI 같은 경우에 환멸의 골짜기에 진입했다. 뭐 이렇게도 지금 보고서를 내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초입쯤에 나타나는 시그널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조금 보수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구간의 특징은 이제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순환이 계속되는 장세가 나타나거든요.
그렇죠. 주식시장에서는 또 그렇게 나타나죠.
예, 예. 그 지금 HBM 쪽에 가다가 한참 가다가 이제 지금 이제 어제 오라클 같은 경우에 이제 데이터 센터 쪽으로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그쪽에 또 갔다가 그럼 결국엔 또 이제 뭐 에너지 쪽에 또 갔다가 이게 계속 이제 박스권 안에서 키 맞추기를 이제 하듯이 그러니까 방금도 얘기했지만 올라가면 이제 차익 실현하고 좀 덜 넘어간 게 있으면 낮은 게 있으면 또 그걸 샀다가 또 짧은 수익 보고 나오고 이게 쭉 되다가 더 이상 이제 그게 작동이 할 수 없는, 작동되지 않는 그 지점에 이르렀을 때 뭔가 이제 사건이 나타날 가능성들이 뭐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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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이제 기술적으로 잘 접근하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뭐 주식을 투자하는 큰손들이나 뭐 또 펀드, 헤지펀드들이 끊임없이 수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지금 뭐 채권보다는 그러니까 채권 뭐 예를 들면은 경기 침체가 와도 이렇게 봐야 됩니다. 경기 침체가 만약에 그들이 뭐 예를 들면 내일 온다라는 거를 확실히 알았어도 오늘까지 수익을 끝까지 뽑아먹는 게 그들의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그 섹터들을 막 순환하거나 혹은 기업들을 순환하면서 이익을 뽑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 지수는 못 올라가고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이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이 뭐 주식시장의 뭐 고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그런 어떤 그 나타난 형태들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는 그 별것 아닌 이슈가 조정의 빌미가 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를 들면 샘 올트먼 얘기했지만 그 한마디가 시장을 조정시키고 또 다시 끌어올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투자할 때 좀 주의하는 것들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네. 음, 그렇죠.